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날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이 이제 시편으로 넘어갑니다. 시편 일 편 말씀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어, 우리 모든 성도들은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야 됩니다. 어, 그렇게 복 있는 사람으로 산다는 것, 어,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걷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삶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오늘 시편 일 편 우리에게 아주 자세하고도 구체적으로 일러주고 있죠. 복 있는 사람이 되어지기 위해서 소극적인 방법 세 가지, 그리고 적극적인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소극적인 방법으로는 피하는 겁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그거를 멀리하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멀리하기 위해서는 저는 여기에 덧붙여야 될 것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냐 하면 분별하는 지혜입니다. 분별하는 지혜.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아, 이것은 악인들의 꾀야 라고 알 수 있고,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이거는 죄인들의 길이야 또는 오만한 자의 모습이야 라고 판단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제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분별하는 지혜는 어떻게 우리에게 생기는 것인가? 오늘 성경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인 방법을 오늘 우리는 더 소중히 여겨야 되겠죠. 이 적극적인 방법을 가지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지혜를 얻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주시는 지혜를 가져야, 그래야 악인의 꾀가 뭔지, 죄인의 길이 무언지, 오만한 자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분별해낼 수 있게 되고 그것을 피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죠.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그 삶을 요동치 않게 하시고 그 삶의 형통함을 주시고 그리고 그 삶을 더욱더 하나님 함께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이 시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한 날이 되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죄인의 길에 서지 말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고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는 복 있는 사람으로서의 길을 멋지게 걸어가는 복된 한 날, 또 앞으로의 모든 삶도 그렇게 이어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위하여 분별하는 지혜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얻게 하시고 그 지혜로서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할 수 있는 분별하는 삶을 힘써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의 길이 복 있는 사람이 가는 복된 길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